오늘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성탄절이죠. 이 성탄을 다른 말로 설명을 하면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지만, 나라마다 부르는 이름이 있지만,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을 기초로 해서 이 말 성탄을 다르게 좀 표현해 보면 오늘 말씀 제목인 말씀이 육신이 되심을 기념하는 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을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로고스라고 하는 헬라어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성탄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탄절을 앞둔 주일이고, 그리고 오늘 또 한편으로는 요한복음을 39주간 동안 묵상해온 마지막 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39번째 메시지를 통하여서 요한복음을 이제 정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그동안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자 한 것인지 그 내용을 한번 리뷰하고 또 리마인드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다짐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요한복음을 처음 시작할 때가 2월 달이었습니다. 그 2월에 첫 설교를 시작할 때 그때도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왜 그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느냐? 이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이 20장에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들어가기 전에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감을 통해 무엇을 드러내고자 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시작을 했고요. 오늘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도 이 말씀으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항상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하죠. 그것이 즐거움이든 그것이 어떤 성취물이든 무엇이 되었든 간에 우리는 이 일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지금 목적에 맞는 삶을 살고 있느냐, 또 이 일이 목적에 부합한 일이냐를 자꾸 체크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일이 끝났을 때는 우리가 목적한 바를 얼만큼 달성했는지 그 달성률에 대해서 체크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요한복음을 끝내는 이 시점에서도 처음 시작할 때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끝마칠 때도 우리가 이 목적을 올바로 기억하고 있는가, 그리고 요한복음을 통해 이 목적에 부합된 삶을 살았고 또 앞으로 살기로 다짐하고 있는가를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사실 요한복음은 그 기록의 목적이 두 가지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알다시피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읽는 이로 하여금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그리스도는 우리말로 하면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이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지는 것, 그 약속이 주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두 번째 목적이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모든 표적과 이적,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모든 설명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을 믿음으로써 그분에게로부터 오는 생명을 받아 누리기 위하여서 주어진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가져야 하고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우리 인도 윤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오셨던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고 또 못 오셨던 분들은 아쉬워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인도 땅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에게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한 일들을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 많은 도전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그에게 눈이 감겨져서 아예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 그 사람들 앞에서 기도할 때 그 소경이 눈을 뜨고 간판을 보며 펄쩍펄쩍 뛰었던 이야기를 해주시고, 한마디도 말하지 못하던 자에게 기도하고 아멘이라고 해보니 아멘이라고 부르며 그가 입술을 벌려 언어를 하게 되었던 그 기적, 그리고 귀신이 들려 계속 몸을 떨고 이 앞에 앉아있는 자에게 당신이 왜 몸을 떨고 있느냐 물었더니 귀신 들려서 그렇다.
그래서 당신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 나을 것이라고 그 몇 시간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써 그때 귀신의 떨림 현상이 떠나가는 역사. 그리고 대궐 같은 집을 지어 놓고 하루도 그 집에 가서 잠을 자지 못하고 그 옆에 세를 얻어놓고 살아가던 불쌍한 한 사람에게 이 목사님께 은혜를 받은 어떤 사역자가 가서 왜 여기 잘 지은 집을 놔두고 이 초라한 집에 사냐고 물었더니 이 집에 자려고 하면 귀신 역사가 크게 일어나서 잠을 자지 못해서 이 집을 지어놓고 7년째 단 하루도 이 집을 자보지 못해서 너무 한스러워서 매일 이 집을 본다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이분이 내가 잘 수 있게 해주겠다고, 그리고 함께 예배 드리자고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니까 졸리죠. 생전 들어보지 못한 찬양과 말씀을 들으니까 그 가족들이 한 명, 두 명 졸기 시작하다가 결국 다 잠이 들고 맙니다. 이 목사님, 이 사역자도 말씀을 전하다 지쳐서 이제 다 자니 자기도 그게 잠을 잤는데 그렇게 하룻밤이 지나고 아침이 된 것입니다. 그 집 사람들은 그날이 그 집을 지어놓고 처음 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들이 밤새 잘 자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그 온 동네가 복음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그렇게 된 뒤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게 2014년도 전후점인데요. 그 뒤에 그 지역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많아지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목회자로 헌신하는 자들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를 믿는 자들이 목사로 헌신하는 자들이 생겨남으로써 현지인 목회자들과 현지 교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그 교회들이 한 명, 두 명 모이더니 어떤 교회는 100명도 어떤 교회는 1000명도 모이는 큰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끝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지금 2024년 5년 이 시점에 지금 인도에서 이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있는 유피주만 1000명의 현지 목회자가 감옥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 인도에는 자기 스스로 종교를 바꾸는 것은 불법이 아니지만 남의 종교를 개종시키는 것은 위법입니다. 그래서 이 현지 목회자들 1000명이 잡혀서 개종시킨다는 이유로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렸어요. 병원에 가도 약도 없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교회로 옵니다. 목사님 기도 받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낫겠다는 신념으로 교회에 와요. 이건 이제 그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석에서 저하고 나누었던 말씀이에요. 목사님은 기적 이야기까지만 하셨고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 이야기는 하셨죠, 그때 사전에. 그 코로나 때 와서 사람들에게 기도를 해줄 때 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낫지 않는 역사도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기도해 주다가 죽는 목회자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기간에 목회자로서 가장 많이 죽은 나라가 인도입니다. 인도에서 많은 목회자들이 죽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병자들도 낫고 눈먼 맹인들도 낫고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도 떠나가는데 왜 코로나에 걸려서 병들어 죽어갈까요? 목회자들이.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는 질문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낫는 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오늘 왜 그런지에 대해서 오늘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 병이 낫고 눈먼 자가 앞을 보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들은 모두가 다 무엇을 위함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며 그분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확정시켜 주시기 위해 보여주시는 증거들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끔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인도에서 자꾸 개종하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그 개종하는 자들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들은 왜 자꾸 개종하느냐? 인도는 태어나면 힌두교인이 됩니다. 인도는 우리나라 이 주민등록증 같은 데에서 반드시 종교를 기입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종교를 기입하지 않으면 그냥 자동으로 힌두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힌두교인이 자꾸 그리스도교로 개종을 하는 거죠. 왜 개종을 하느냐라고 물었더니 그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우리가 믿는 예수신이 참신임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신이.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오늘날 우리에게 부족한 게 뭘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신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 기독교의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해 봤어요. 그들은 예수신이 참신이라는 겁니다. 힌두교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제가 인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얼마 전에 보니까 코끼리 코를 한 신을 섬기는데 그 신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 신은 무엇을 주는 신인데 그 신을 섬기는데 온 동네 사람이 와서 그에게 신을 섬깁니다. 코끼리 모양만 있겠습니까? 수많은 신이 이 힌두교에는 있어요. 근데 그 많은 힌두 신들이 아무도 자기들의 삶에 참된 소망과 변화를 주지 못했는데 예수 믿고 내 삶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삶이 바뀐 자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행복하냐? 그렇지 않아요. 개종함으로 인해서 받는 박해와 핍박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한번 예수신이 참신인 것을 안 이상 그들은 이 신앙을 포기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병이 낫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귀신이 떠나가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기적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몇 가지 합니까?
7가지만 이야기합니다. 다른 공관복음서에는 예수님에 대한 기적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요한복음은 7가지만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7가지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 7가지 기적만 보고 믿을 사람은 믿고 믿지 못할 사람은 100가지 기적을 이 성경에 기록해 놔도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하죠. 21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기적들이 있지만 이 성경은 그냥 기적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고 보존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이 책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참 신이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그분께로부터 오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으로 소망으로 받게 하기 위해 이 책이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마치면서, 이제 안 읽는 건 아니겠지만 이제 강해를 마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책의 목적을 기억하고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한 이 요한복음은 그래서 기적에 대해서 7가지를 설명하면서 동시에 동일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7가지 정체성에 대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이 누구시냐고 묻습니다. 거기에 대해 말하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다. 예수님 누구시냐라고 물을 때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다. 예수님 누구시냐? 양의 문이시요 선한 목자요 부활과 생명이시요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요 참 포도나무다라고 이렇게 에고 에이미 형태로 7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그 정체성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왜냐? 예수님의 기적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그리고 기적의 간증을 들으면서 그리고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다짐해야 돼요. 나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겠다. 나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견고해져야겠다. 우리 스스로 다짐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 신이시고 우리 영혼과 우리 육신과 우리 생명과 우리 호흡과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긴 설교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한 문장 남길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관자시라는 겁니다. 혹시 지난주 수요일 날 인도 선교사님이 설교하시면서 가장 크게 외치며 강조했던 한 문장을 기억하십니까?
그분이 기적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크게 외친 말씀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말씀을 엄청 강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그 인도에서 일어난 일을 가지고 이 문호리 여기 서종면에 와서 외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선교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인도 땅에서는 그렇게 일어나는 기적이 한국에 오면 안 일어난대요. 희한하죠. 제가 물어봐서 왜 그럴까요, 선교사님? 자기 생각에는 잘 모르지만 간절함이 부족한 것 같다고요. 간절함이 부족하다. 인도인들의 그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저녁부터 아침까지 졸면서 말씀을 사모하는 그러한 열정들, 우리는 그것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 열정들이 사라졌으니 그런 역사도 함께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인도의 현장의 역사를 우리에게 가져와서 증거하신 이유는 그래도 그분이 하시고 싶은 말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긴 강해를 통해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그분 통해서 우리의 생명이 유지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말씀이 우리 삶에 체화되는 것입니다. 이 체화라는 것, 우리 삶의 육체로 삶에 스며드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해 보죠. 이제 곧 성탄절입니다. 성탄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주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날입니다. 이걸 신학적 용어로 성육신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다 잘 아시는 말이죠. 성육신. 이걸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하는데 이 incarnation은 라틴어 incarnatio에서 왔습니다. 이 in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안으로라는 단어입니다. 그럼 어디 안으로냐? carnatio, 육체 안으로라는 것입니다. 이 carnatio는 carnis라는 몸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 carnis는 단순히 몸을 넘어서 부패하기 쉽고 연약하며 한계가 있는 인간의 살 덩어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carnis는 짐승의 고기를 의미할 때도 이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말을 좀 더 성경의 원어적 의미로 보면 헬라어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이 말씀은 로고스 사르x 에게네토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에게네토는 되었다라는 단어고요. 로고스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로고스입니다. 말씀이 그 무엇이 되었느냐? 사르크스가 되었는데 이 사르크스가 뭐냐? 육체라는 뜻인데요. 헬라어에는 육체를 뜻하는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가 소마이고요. 두 번째는 죄를 지은 타락한 육신을 의미할 때 쓰는 사르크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입으신 이 육체는 소마가 아니라 사르크스라고 요한복음 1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고스가 사르크스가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되실 수 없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시고 비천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르크스 육신을 입으셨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탄은 어떻게 보면 슬프고 비참한 날이면서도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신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incarnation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에서 이 단어는 사실 카니발이라는 단어와 아주 유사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카니발이라고 할 때도 이 단어는 carnis라는 단어의 소유격인 cargo라는 단어에서 왔는데요. 이 카니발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카니발 축제. 이 카니발은 원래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40일 전에 드리는, 40일 동안 드리는 사순절 절기 전날 드리는 축제입니다. 그러니까 사순절에는 캐톨릭이나 그리스 정교회에서 많이 그렇게 하는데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40일 동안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고기도 일체 먹지 않고요. 금욕적인 삶을 살죠. 사순절 기간에는. 그래서 이 사순절에 들어가기 전날, 그 전에 이제 사순절에는 고기를 먹지 못하니까 이때 마지막 고기를 먹자고 벌이는 축제가 이 카니발 축제입니다. 그래서 이 고기라는 단어에서 온 단어가 이 카니발이에요. 카니발은 고기를 뜻하는 carne와 안녕을 뜻하는 vale에서 왔는데 이 고기여 안녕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오늘 먹으면 고기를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욕 기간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고기를 먹는 축제인데요. 지금은 그 의미가 퇴색해져서 가장 타락하고 음란한 광란의 파티가 되어버렸죠. 이 성육신, incarnation이라고 부르는 이 임재는 존귀하신 하나님이 입으실 수 없는 천하고 천한 육체를 입고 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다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분처럼 그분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다시 체화되는 삶, incarnation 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따로 있고 내 신앙이 따로 있고 성경이 따로 있고 내 생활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에 녹아들어서 그의 삶이 말씀의 증거가 되는 삶, 그것이 참된 incarnation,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말씀이 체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끝내며 우리는 이제 다짐해야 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39주간을 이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는 이 말씀이 다시 한번 내 삶에 새겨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2025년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에, 우리 공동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요한복음을 묵상하던 원래 주일 오후에 했던 4주간의 신앙훈련에 우리는 많은 성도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이어진 10주간의 제자훈련 동안에도 많이 오셔서 많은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있었던 요한복음 사경회에 귀한 또 강사님 모시고 우리가 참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선교사님 오셔서 간증을 하심으로써 우리가 또 많은 도전을 받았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원래 숙원이었던 주차장 부지를 너무나 적당한 거리에 너무나 적당한 모습으로 아주 어려움 없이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대표 기도 때도 기도하셨는데요. 참 순적하게 이 모든 일들이 다 처리되었습니다. 저는 말씀이 말씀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우리 공동체 현장에 직접 역사를 이루어낸 한 해가 2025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요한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에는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체화되어서 여러분의 삶에 나타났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은 견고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를 위해 무엇을 할고, 주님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할고 생각할 수 있는 자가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재한 것이고, 참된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 도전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말미에 이렇게 도전을 주죠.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고기가 있느냐고 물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희가 일생을 노력하고 수고하고 그물을 던지고 배를 타서 잡은 물고기가 몇 마리냐, 그리고 나에게 가져올 물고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주님께 드릴 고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결과물이 아니에요. 이 물고기는 주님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공유물인 거예요. 나만 기쁜 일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의 공유물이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을 정리하며 세상적으로 뭐 하나 내세울 것 없는 삶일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드릴 고기가 있는 삶, 그 모습으로 내 삶이 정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마지막으로 던지시는 질문, 너 나를 사랑하느냐? 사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한 말씀으로만 생각하기 쉬운데 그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질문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질문은 그냥 너 정말 나 사랑하는 건 맞니? 라고 물으시지만 그 앞에 전제되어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정말 너 사랑하는데 너는 나 사랑하는 건 맞니? 라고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확인하는 사람들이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사랑을 확인하는 것 보셨습니까? 누군가가 자꾸 너 나 사랑하니? 너 나 사랑하니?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그 질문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어떻게 한다? 엄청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 엄청 사랑하니까 자꾸 묻는 겁니다. 너 나 사랑하니? 너 나 사랑하니? 사랑하지도 않는데 묻겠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묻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은 그 전에 주님이 난 널 사랑한다라는 말씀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비천한 육신을 입고 너에게 와서 너에게 내 살을 찢고 내 피를 흘려 내 사랑을 보여주었는데 너는 나 사랑하는 것 맞니? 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 주님의 질문 아닌 질문, 우리를 향한 사랑의 고백에 대답해야 합니다. 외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고백에 우리도 대답해야 합니다. 저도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사랑은 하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냥 여러분들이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자연스럽게 주님 생각하면 그 사랑에 감동하면 나에게 마음 깊이 우러나오는 사랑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제 저는 요한복음 강해를 마칩니다. 이 사복음서라 불리는 요한복음을 덮으며 우리는 이제 우리 삶으로 구성된 우리 삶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하는 제5복음서를 기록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에 묻어날 그리스도의 향기, 나의 빛이 난 인생에 꽃피울 그리스도의 영광, 나의 짧은 인생을 허무 대신 영원한 나라의 소망으로 이끌어 주실 그 주님의 이름, 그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